HLB 한번 보겠습니다. 아, 그동안 HLB는 뭐 이제 수없이 많이 말씀을 드렸죠. 결국은 리보세라닙 병용요법에 대한 FDA 신약 허가에 대한 기대감 계속해서 이제 부각이 되고 있다. 뭐 거의 다 왔다라는 말씀도 드렸는데, 어, 이제 정말 한 구십팔 퍼센트 정도까지는 온 것 같습니다. 이제 한 이 퍼센트 정도만 어, 보완이 된다라고 한다면 어, 실제로 신약 관련된 기대감이 폭발적으로 반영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FDA 신약 관련된 모멘텀 혹은 기술 수출, 대규모 기술 수출 모멘텀으로 인해서 valuation이 한 두 배, 세 배 정도 높아진 기업들은 어, 많이 있어요. 그래서 HLB도 어, 그런 후보 기업들 중에 하나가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는 이제 기대감이 거의 최고조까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리보세라닙 병용 CMC 실사 완료인데 일단은 생각보다 좀 빨리 끝났어요. 생각보다 빨리 끝났다는 건 생각보다 좀 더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다라는 의미이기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조심스럽게 한번 말씀드려보고, 어, 이번에 CMC 실사는 이제 파트너사인 중국 항서제약의 면역항암제죠. 칼렐리주맙의 생산시설을 대상으로 이달 초에 진행이 됐습니다. 다 말씀드렸던 부분이고 이전 영상에서 HLB의 항암제인 리보세라닙에 대한 실사는 이미 완료가 됐고요. 네, 항서제약의 면역항암제죠. 칼렐리주맙에 대한 생산시설 대상으로 CMC 실사가 진행되는 게 요게 이제 무리 없이 넘어가는 게 가장 관건이었습니다. 자, 그럼 CMC 실사라는 게 뭐냐? 요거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설명드리면 FDA 심사관이 있을 거잖아요. 심사관이 의약품의 생산시설을 직접 갑니다. 네, 방문을 해서 어, 전체적인 생산시설이 어떤지, 실제로 생산이 뭐 잘 될 건지 어떨 건지, 위생은 어떤지 이런 것들, 어, 공정을 포함하는 어, 이런 절차를 어, 이런 것들을 이제 확인하는 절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난 일 차 허가심사 때 통보받았던 보완사항이 있었어요. 이 보완사항 때문에 HLB의 기대감이 살짝 실망감으로 바뀌면서 주가가 흔들렸지만 그 보완사항을 포함해서 모든 시설과 공장에 대해 원점부터 재점검하는 수준으로 진행됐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강도가 꽤 높게 진행됐다라는 겁니다. FDA 통과가 쉬운 게 아니죠. 그만큼 깐깐한 조사 과정이 필요합니다. 시간도 많이 걸리고요. 그래서 보완사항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 보완사항을 해소시키고 그 다음에 또 심사를 받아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시간이 좀 많이 걸린다라는 부분이고요. 어, 항서제약이 세 가지 경미한 사항에 대한 개선을 요청을 받았어요. 근데 이게 대해서 항서제약은 해소 가능하다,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입장을 밝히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건 일단 CMC 실사가 예정보다는 빨리 진행이 됐기 때문에 결과에 대한 기대감도 좀 더 높아졌다.
다만 이제 요 세 가지 경미한 사항이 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밝히진 않았어요. 이제 그게 조금 아쉽기는 한데, 근데 HLB 측에서도 실제로 경미한 사항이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요 밑줄 친 요 부분이죠. 항서제약이 세 가지 사항에 대한 보완서를 준비하고 있고 FDA 규정에 따라서 십오 일 내 에프디에이에 제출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곧 제출이 되겠죠. 이후 에프디에이는 개선 사항을 반영해서 신약 허가 결정기일인 삼월 이십일 내 신약 허가 여부를 결정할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삼월 달 안으로는 결과가 나온다. 그래서 지금 이 밑줄 친 부분이 결국은 최종 통과까지 이 퍼센트에 모자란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거의 다 왔다라고 이제 생각이 들고요. 어, 요 이제 스토리라인을 이해하려면 요 부분이 일단 필요하, 필요하죠. 일단 지금 이제 승인을 받으려는 치료제는 리보세라닙과 면역항암제인 칼렐리주맵의 병용요법의 간암 일 차 치료제입니다. 그러니까 요즘에는 어, 제약사 한 곳에서 신약을 끝까지 개발해서 이제 출시하고 뭐 그럴 수도 있지만, 어, 기존에 이제 효과가 있는 의약품을 여러 가지를 섞어서 혹은 혼합해서 이렇게 이제 개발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다른 국가의 기업과 손을 잡아서 같이 이제 개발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병용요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에이치엘비의 리보세라닙은 에이치엘비의 미국 자회사인 엘레바라 개발하고 있는 경구용 표적항암제, 경구용이라는 것은 네, 먹는 용이라는 겁니다. 어, 경구용 표적항암제고요. 이천칠 년에 HLB 엘레바가 미국 어드벤처 연구소로부터 글로벌 판권을 인수하면서 사업화가 시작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천칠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무려 거의 이십 년 가까이, 어, 진행이 되어온, 어, 프로젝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리보세라닙이 어떤 방식으로 작동하냐도 한번 볼게요. 어, 혈관 내피 성장인자 수용체를 억제해서 암세포의 산소와 영양분의 공급을 차단을 합니다. 그럼 암세포도 결국은 살아있는 생물이니까 요게 이제 살기 어렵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암이 성장하는데 필요한 산소와 영양분의 공급 경로인 신생혈관 생성을 차단해서 암세포를 굶겨 죽이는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암세포를 표적해서 이제 타격하는 방식이 아니고요. 암세포가 스스로 죽게, 그래서 외부 환경들, 그러니까 암세포가 자라날 수 있는 외부 환경을 차단하는 방식이 바로 이 리보세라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찌되었던 간에 한 구십팔 퍼센트 정도 왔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기술적인 흐름을 보면, 어, 꾸준하게 이제 상승을 했는데 일단 현재 시간 기준으로 시간 외 한 육 퍼센트 정도 뜬 가격이에요. 그래서 내일은 일단 갭상승 출발할 가능성이 좀 높은데, 갭상승하게 되면 바로 매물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매물대에 대한 부담도 있겠지만 지금 신약 허가까지 정말 거의 다 왔다라고 판단하기 때문에 요거는 갭으로 떴다고 하더라도 기술적 부담을 이겨내고 한 번 더 갈 수도 있어요. 어찌되었던 간에 삼월 안으로는 확실한 결론이 나올 것 같아서, 어, value가 두세 배 정도는 높게 평가받을 수 있는 이벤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종목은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기술적인 흔들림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계속해서 보유 관점으로 가시는 게 조금 좋지 않을까 싶고, 물론 어, 요게 이제 FDA 통과가 정말 혹시라도 혹시라도 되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바로 이제 에이치엘비는 위기라고 이제 봐야죠. 왜냐면 어, 재무적으로 지금 HLB 보시면 뭐 대부분의 제약바이오사가 그렇습니다만 에이치엘비도 이제 매출은 뭐 좀 나오지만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이 정말 연속 적자입니다. 어, 연속 적자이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영업 환경을 맞고 있어요. 그래서 HLB 입장에서도 네, 이번 FDA 최종 허가가 굉장히 간절하고 배고픈 상황입니다. 근데 확률상으로는 상당히 많이 왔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정말 이 퍼센트 앞으로 다가왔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실질적으로 객관적인 데이터만 봤을 때는 이 에이치엘비의 이제 실사, 아, CMC 실사까지 완료가 됐고 요 보안 사항만 이제 제시를 한다라고 한다면 어, 신약 허가까지 거의 다 왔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어, 에이치엘비와 이제 HLB 그룹주들도 많잖아요. 어차피 어, 신약 허가가 되면 에이치엘비뿐만 아니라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라든지 여러 그룹주도 같이 움직이긴 할 겁니다. 그래서 에이치비엘을 포함해서 어, 그룹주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어, 보유하시면서 추가적인 결과를 좀 기다려 보시면 되지 않을까. 거의 이제 신약 허가 통과까지 한 구십팔 퍼센트 정도 왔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한 이 퍼센트가 채워지는지 그 부분만 좀 어, 지켜보면서 보유하실 분들은 좀 기다려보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